형들 앞으로 go! 가자! Go! 뒤쪽부터 처리하면서 갈게요. Go! Go go! 다 쳐요. 이쪽부터 쳐요. 쳐요, 쳐. Go go go. I am the law. Go go go. SS go go go. 어시 go go go.
치고 올라가요.
오, 스잭, 스잭, 스잭.
이걸 피해지 않.
킬라파. PS.
스잭, 스잭, 스잭.
어시.
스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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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잭.
오케이.
Die. 다음 단계 계속. 테라즈, 포트라.
어시.
전체 안으로 in, 전체 안으로 in. 다섯 개, 다섯 개, 다섯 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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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드레이드 없어? 발로 없어? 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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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로.
했어요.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들어와.
자제다 킬라. 어시. 별.
어시, 나히.
자제다 킬라.
살려줘. 아, 살려줘. 나 죽었다.
아, 나
오메, 어시, 어시. 형 고마워요. 어시, 어시.
원더워크 어시. 별.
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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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시. 보스 찍고 모이세요. 보스 찍고 모이세요. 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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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시. 형들 존나 재밌어.
정비.
어시, 어시, 어시. 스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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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잭.
뒤로 빼게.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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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고.
밑으로 쭉쭉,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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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밑으로, 밑에, 밑으로.
헤드요. 헤드별. 헤드별.
전체 스잭 찍고 go. 스잭 찍고 go. 스잭 찍고 go. 스잭 찍고 go.
안티퍼.
다음 어시, 어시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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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어시별.
아이, 씨, 이거 안 눌러져.
밑으로 위자파.
위파 잡아요. 위파.
위파 잡아, 위파.
호질리스.
밑으로 다가, 다가, 다가.
호질리스.
Go go go. 원더워크 go go go.
피스.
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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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시. 리버커, 리버커. 이쪽 계속 어시. 어시, 어시.
아니,
어시.
어시, 어시, 어시.
이거 왜.
산타기.
아니, 미치겠다.
어시, 산사기.
아이엠더로 버리고.
Die.
카운터 잡몹이.
BBQ Z. Go go go.
플레이어.
다시, 나찌, 나찌. 나찌, 나찌, 나띠, 나띠, 나띠. 뭔지 모르겠는데. 계속 go, go go. 탈로스, 탈로스.
부활,
다음 세브라 die. 그다음 탈로스, 털 머시기.
부활.
버리고.
다음 테르자, 머시기, 머시기.
버리고.
Go go go. 쭉쭉쭉. 형들 지구까지 쫓아가버려, 씨.
버리고.
전체 speed potion go. 전체 speed potion go.
스피드. 주세요. 포션.
쭉쭉 가, 쭉쭉 가, 형들. 쭉쭉 가버려, 씨. 개놈들. 다 죽여. 화이트워커. 전체 북문. 전체 북문.
북문 이동.